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입니다. 10번까지 상품을 준비해서 여러분한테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입변성 중투입니다. 엽성이 좋은 중투고요. 자, 2번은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자, 3번은 입변 3반인데요. 아주 자그마하지만 단단하게 예쁩니다. 자, 다음에 4번 역시 입변 복륜이 되겠습니다. 아주 이쁜 복륜입니다. 자, 5번은 벽화 대주가 되겠습니다. 자, 서호반 벽화 아주 그 작품이 다 된 그런 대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6번은 황비와 선영, 수채색슬화 선영, 황화색설 황비 이렇게 합본입니다. 자, 7번은요, 금계산반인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자질이 좋은 금계산반이고요. 자, 그 다음에 8번은 황화군황조, 대륜의 황화군황조가 되겠고요. 자, 9번은 자화색설 금산과 주금화 화성을 세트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은 두아기아죠. 자, 두아기와 연화동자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자, 즐거운 마음으로 한 주 출발합시다. 1번은 아주 자질이 뛰어난 엽성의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중투입니다. 아주 엽성이 좋은 입변의 중투인데요. 녹화도 아주 잘 썼고 무늬도 아주 톤이 좋습니다. 자, 그런 상태의 이런 어떤 아주 좋죠. 저는 아주 고가에 구입을 했었는데, 자, 요것을 이제 한쪽 분주해 놓은 것에서 이렇게 신화가 하나 달렸습니다. 자, 신화가 자라고 있는 중이죠. 자, 근데 다소 아쉬운 점은 이렇게 뿌리가 세 가닥밖에 없다는 게 좀 다소 아쉬운 점입니다. 자, 그래도 요 새 신화가 자라면서 또 저촉도 근본 23년 초이기 때문에 모촉에서도 아마 뿌리가 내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있어 보이고 새촉에서도 이제 뿌리가 내려지면 아주 정상적인 자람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주 그 잎폭도 넓고 잎엽성의 잎에 아주 녹화도 잘 쓴 멋진 중투입니다.
멀리서도 한번 볼까요? 자, 아주 좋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뿌리만 한 두 가닥만 더 있었더라면 아주 좋을 뻔했는데요. 자, 어쨌거나 요 놈은 길이는 한 11cm 정도 되고요. 폭은 8mm 정도 됩니다. 아주 광엽으로 가고 있는 도중이죠. 자, 그래서 요 입변중투 요 놈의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중투의 가격은 12만원입니다. 2번은 원판소심 송옥이 되겠습니다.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자, 송옥은 아주 잘생긴 소심이죠. 아주 원판에 동글동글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예쁜 소심입니다. 잘 피워놓으면요, 꽃도 굉장히 커요. 아주 그 자기 좋은 곳에서 꽃을 잘 피워놓으면 아주 대륜의 원판화가 피는데, 자, 참 멀리서 봐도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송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본 상품은요, 모촉은 기본적으로 세 촉입니다. 자, 세 촉이고 신화가 두 개가 붙었는데 하나는 거의 3분의 2가량 자랐습니다. 아주 세력 좋게 나왔고요. 뿌리는 뭐 아주 좋아요. 뿌리는 그냥 뭐 아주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좋은 그런 뿌리 상태를 지니고 있는 그런 송옥이고, 요 두 촉이 자라면요, 요 놈은 또 이제 새끼를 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가을쯤이면 한 7촉에서 꽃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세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더더군다나요, 이 송옥은 지자체에서 납품을 받아주고 있는 그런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농사용으로 이 송옥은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전략적으로 키우고 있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한 화분을 끄집어낸 것입니다. 자, 이게 1번 촉 있죠? 자, 작년 촉 23년 촉. 요놈은 키가 굉장히 커요. 뭐 20cm가 훨 넘고요. 폭도 7mm 이상은 나오고 뭐 8mm까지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을 완전히 받아 있는 그런 상태의 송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 신화는 거의 뭐 모촉을 훨씬 뛰어넘을 것 같죠. 자, 요것도 잘 자라주고 있고 뿌리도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송옥의 가격은 8만원입니다. 요 송옥의 가격은 8만원입니다.
3번은 입변 3반이 되겠습니다. 입변 3반입니다. 3번은 입변성의 까랑까랑한 잎을 가진 멋지고 화려한 3반입니다. 아직은 조그마하지만요, 요놈이 좀 모촉처럼 자라주고 요렇게 되면 아주 예쁜 3반이 될 것 같습니다. 단단한 엽성에 이렇게 화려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모습이지요. 자, 뿌리 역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아주 뿌리 깨끗한데, 모촉의 뿌리들은 좀 이제 감염이 좀 있었는지 자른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뿌리가 이제 요런 모양인데요. 요것도 제가 촬영 후에 잘라내고 그 자리에 도포를 해줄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새 뿌리들은 아주 생장점이 다 살아 있고요. 아주 깨끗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뭐 나무랄 곳 없는 그런 산반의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이 끝은 저 뿌리 끝은 요렇게 자르고 톱신 페스트로 도포를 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아주 조그마합니다. 아주 작아요. 아주 작은데, 자, 뭐 볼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시면 아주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키가 한 4cm 가량 밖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폭은 그래도 6mm 정도가 나오는 어떤 그런 산반입니다. 요 입변 산반, 자, 요 입변 산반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4번은 입변 복륜이 되겠습니다. 4번은 입변 복륜입니다. 아주 단단한 엽성에 키도 아담하고 그런 멋진 복륜인데요. 신화도 아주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잎에 힘이 좀 넘치는 그런 스타일이죠. 자, 요런 모양인데, 다만 잎에, 모촉의 잎에 요렇게 깍지벌레가 요렇게 접을 빤 흔적이 요렇게 좀 있고, 요 잎은요, 요쪽 한 잎은 조금 귀퉁이가 요렇게 날아간 모습이죠. 조금 저런 모습, 약간 안으로 조금 잘려나간 그런 모습의 잎입니다. 자, 배양 과정에서 아마 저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신화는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죠. 자, 신화는 저 깍지벌레도 다 퇴치가 되었고 아주 깔끔한 모습의 그런 복륜입니다. 자, 입변 복륜인데요. 자, 뿌리도 뭐 건실하게 아주 좋습니다. 이제 요런 모양. 저 아래쪽에는 뭐 그 민눈을 끌어내고 다 그렇게 했습니다. 자, 다 조치를 한 그런 상태고요.
자, 아주 뿌리 뭐 괜찮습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그런 입변 복륜입니다. 아주 예뻐요. 실물 보시면 아주 예쁜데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자, 그래서 요 놈은 모촉의 키가 한 8cm 정도 되는데 옆폭은 7mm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신화는 아주 세력을 더 잘 받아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벌브도 상당히 굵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요런 입변 복륜입니다. 요 입변 복륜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요 입변 복륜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자, 5번은 작품이 다 된 벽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벽화입니다. 자, 벽화는 입엽성의 아주 멋진 서호반 명명품이지요. 자, 그런데 요 놈은 다섯 촉에서 무려 상작 다섯 촉에서 이렇게 세 개의 신화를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세 개의 신화를 올려서 가을이 되면 모두 8촉이 되면서 전시회 출품이 바로 가능해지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벽화의 모습이지요. 자, 그래서 이게 정말로 큽니다. 이렇게 뭐 이런 모양. 자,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이렇게 재면 근 20cm가 넘는 그런 잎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뿌리 아주 깨끗하고요. 이불로 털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이 신화가 정지할까봐 요거는 뭐 배송도 심은 채로 그대로 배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위탁 배양을 하셔도 가을까지 잘 키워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것도 가능하고요. 자, 어쨌거나 요런 대주 곧 작품이 되는 그런 벽화입니다. 자, 그런 벽화인데요. 길이는 한 뭐 20cm에 폭은 9에서 1cm까지, 9mm에서 1cm까지 이렇게 나오는 그런 벽화의 모습입니다. 아주 자기 좋은 그런 벽화입니다. 그래서 요 벽화의 가격은 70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요 벽화의 가격은 70만원입니다. 6번은 황비와 황화 색슬이죠. 황비와 수채 색슬이죠. 선형을 세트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황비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황화 색슬이지요. 황화의 아주 빨간 색슬이 인상적인 그런 황화색슬입니다. 자, 요 놈은 아주 자기 좋은 새촉의 황비인데 신화가 하나 달렸고요. 조금 신화가 밑달렸지만 뭐 훌륭하게 다 자라나오고 있는 도중이고요. 뿌리는 깨끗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 아주 좋죠. 꽃을 달 그런 세력입니다. 자, 그래서 요 황비는요, 길이는 한 17cm가 나오고요. 폭은 뭐 5mm, 5mm 정도 그렇게 나오는 그런 황화 색설 그 황비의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 황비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짙은 수채와 색설을 보이는 선영입니다. 자, 선영인데 아주 긴 변에 한 붓으로 그대로 팍 그어 놓은 듯한 그런 수채가 아주 인상적인 그런 검붉은 수채를 가지고 있는 멋진 수채 색설입니다. 그래서 선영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수채 색설의 원조격이지요. 자, 그런 선영인데요. 자, 본 상품은 요렇게 한 촉에서 신화가 요렇게 하나 달렸는데 뒤에 뭐 한 촉이 있는데 이건 있으나 마나한 것이고 벌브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 뿌리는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촉은 뭐 그냥 떼내 뿌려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굵은 벌브 하나 가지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런 상태의 선영입니다. 그래서 요 선영은 길이는 뭐 7cm, 8cm 정도는 될 것 같은데 폭이 4mm 정도밖에 안 나오는, 원래 세엽성입니다. 이 난초 자체가. 그래서 그런 선영입니다. 그래서 요 선영과 황비를 세트로 해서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10만원입니다. 7번은 금계 산반입니다. 아주 우수한 금계 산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금계 산반입니다. 자, 금계 산반이고요. 신화는 완전히 완벽한 이 전면 산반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무늬가 모촉에 비해서 훨씬 좋아진 그런 신화의 모습입니다. 자, 노코가 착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아주 진청의 자, 황색으로 가는 그런 산반 무늬를 보여주고 있는데, 다소 아쉽다면요, 잎 두 장 끝이, 잎 끝 두 개가 이렇게 딱 요 두 장의 잎끝이 이렇게 조금 탔습니다. 그래서 잘라내려다가 요렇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그냥 두었고요. 나머지 잎들은 다 요 입장 세 장이 그러네요. 요도 입장이 그렇고 나머지 두 장은 깔끔합니다. 이제 요렇게 잎끝이 되어 있고요. 자, 원래 이제 이 뿌리 상태가 약간 좋지를 않아서 제가 구입할 당시에 이제 잎끝이 저렇게 된 것 같고요. 뿌리가 안 좋으면 저렇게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뿌리가 안 좋은 게 다 치유가 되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요거 23년 촉에서 내리는 겁니다. 내리는 거고, 여기도 지금 한 개가 나오고 있어요. 요 23년 촉에서. 자, 요게 뿌리죠. 요렇게 나오고 있고, 그럼 새 촉에서도 이제 뿌리가 아주, 새 촉에서는 세 개가 이미 내려져 있는 그런 상태에 자라고 있고, 여기도 지금 하나 뚫었죠. 이제 뿌리가 저렇게 나오고, 뿌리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뭐 감염되었던 것들은 다 치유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새 뿌리들로 이제 아주 잘 만들어 나가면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 아주 옛날에는 아주 제가 구입할 때만 해도 이거 한 촉에 촉당 80씩 이렇게 준 그런 난초인데, 요즘 이제 이렇게 한 촉을, 전진 한 촉을 제가 끊어서 미리 두었더니 이렇게 신화를 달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요 신화도 보이시죠? 자, 핑크빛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아주 멋진 전면 산반으로 이렇게 쏙장에도 무늬가 완벽하게 전면 산반으로 들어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금계 산반의 모습입니다. 자, 모층은요, 키가 한 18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는 훨씬 넘고 8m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멋진 금계 산반, 전진 한쪽에 신화 하나, 자, 요렇게 붙어있는 그런 금계 산반입니다. 자, 요 금계 산반, 요 놈의 가격은 23만원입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8번은 대륜황화 군황조입니다. 황화 군황조입니다. 군황조는 아주 큰 꽃입니다. 대륜의 황화로 화근도 거의 없고 아주 그 풍만한 화형을 지닌 그런 멋진 황화죠. 자, 황화로서, 황화 소심이 아닙니다. 황화로서 전국대회에 대상을 받은 품종은 이 군황조밖에 없다고 아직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전국대회에서 이 황화로 대상을 받았을 만큼 아주 크고 웅장하고 우수한 어떤 그런 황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년에 초까지는 이제 뿌리의 개수가 좀 짧고 뿌리가 이제 이래가지고 조금 판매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지금은 뿌리들이 23년 촉에서도 많이 내렸고요. 신화에서도 지금 많이 내리고 있는 도중이고 아주 뿌리가 깨끗하고 좋죠. 자, 벌브 하나, 잎장 하나, 그리고 두 촉에 이렇게 신화가 하나 달려 있는 그런 군황조입니다. 자, 요 군황조는 길이는 한 14cm 정도 나오고요. 폭은 7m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은 7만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 군황조의 가격 7만원입니다. 9번은 자화색설 금산과 주금화 화성을 세트 상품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산인데요. 자, 두 촉에서 신화가 아주 크게 이렇게 올랐습니다. 또 거기에 또 신화가 또 하나 이렇게 달려 있는 모습이고, 작년 촉에서도 다시 저 신화가 있는데 저놈은 정지를 할 것 같죠? 자, 정지를 할 것 같고, 자, 요 놈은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쨌거나 요렇게 신화까지 포함해서 한 세 촉 정도 되는 그런 금산입니다. 자, 뿌리는 많이 안 좋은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키울 만은 해 보입니다. 자, 그런 금산이고요. 자화색설 금산입니다. 자, 이 금산은 아주 그 색설이 좋고 그 자색이 뛰어난 어떤 그런 우리나라 자화색설의 한 축을 이루고 있는 그런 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 한 11cm 정도, 폭은 9mm 정도가 되는데요. 저 맹모촉은 요렇게 요 좀 충헌이 있습니다. 벌레들이 요렇게 조금 즙을 빨아먹은 듯한 그런 자국들이 요렇게 잎장 군데군데 있고요. 그 앞촉부터는 뭐 괜찮습니다. 원래 촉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런 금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화성인데요. 주금화 화성인데 아주 그 색도 좋고 풍만한 하형에 아주 뭐 주금화 중에 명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화성입니다. 근데 제가 이 구입할 당시에 이 뿌리가 이랬어요. 뿌리가 아주 안 좋아서 일단 신화를 받아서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 싶어서 일단은 구입은 했었는데, 자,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신화가 아주 예쁘게 나오면서 새 뿌리들이 잘 내리고 있고요. 그 신화가 다시 이렇게 신화를 달았습니다. 화성은 번식력이 좋은 편입니다. 자, 그래서 신화가 다시 신화를 달고요. 이렇게 해서 요 신화에서 내린 뿌리 여기에서 또 뿌리를 내리겠죠. 이제 그렇게 하면 모촉의 뿌리는 상당히 부실했지만 지금 판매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판매에 들고 나왔습니다. 자, 모촉 뭐 치수는 별 의미는 없지만 길이는 한 15cm에 폭은 9mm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는 화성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금산이고요. 요거는 화성입니다. 그래서 요 금산과 화성 요렇게 세트 상품으로 묶어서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두 놈 8만원입니다. 마지막 10번은 기화의 두화죠. 자, 두화의 기화입니다. 연화동자입니다. 연화동자는 두화에서 꽃잎의 개수가 한두 장씩 더 많은 고정된 기화, 두화 기화입니다. 그런 연화동자인데요. 촉수는 본 상품은요, 촉수가 둘러 6촉에다가 신화가 이렇게 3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모촉들은 뿌리가 그렇게 뭐 썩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썩 뿌리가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새 신화들이 나오면서 이 신화들의 뿌리가 아주 건실하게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요 23년 촉에서도 뿌리가 내려주고 있고요. 이제 요런 식의 연화동자입니다. 아주 그 촉수도 많고요. 세력도 좋죠. 자, 그런데 이제 신화가 3개가 나오면서 아마 올해 아니면 내년쯤에 꽃을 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게 뭐 보통 제가 아주 하작들 한두 촉씩 이렇게 지난번에 판매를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대주를 한번 판매에 들고 나와 봤습니다. 다소 모촉들의 뿌리가 부실해서 아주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 길이가요 16cm 정도 되고 폭은 7mm 정도 됩니다. 촉수로는요 6촉이고요. 신화가 3개 이렇게 굵게 달려있는 그런 상태이고, 뿌리는, 모촉의 뿌리는 이렇게 조금 부실한 벌브도 이렇게 하나 있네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연화동자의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데리고 가셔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강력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입니다. 즐거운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10번까지 상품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 좋은 상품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